제이십육 다라니품. 그때 약왕보살이 곧 자리에서 일어나 옷을 정돈하여 오른쪽 어깨를 드러내고 합장한 채 부처님께 사례었다. 세존이시여, 법화경을 받아 지니는 선남자 선여인이 경전을 읽고 외우며 뜻에 통달하거나 경책을 베껴 쓴다면 얼마나 많은 복을 얻게 되나이까? 부처님께서 약왕보살에게 이르셨다. 만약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팔백만억 나유타 항하 모래알처럼 수많은 부처님들께 공양 올린다면 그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는 과연 얼마나 많은 복을 얻게 되겠느냐? 엄청난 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렇지만 만약 선남자 선여인이 능히 이 경을 수지하되 심지어 사구게로 된 게송 하나만이라도 읽고 외우며 뜻을 알고 설한대로 수행한다면 훨씬 더 많은 공덕을 얻게 될 것이니라. 그때 약왕보살이 부처님께 사례었다. 세존이시여, 저는 지금 마땅히 설법하는 자에게 다라니 주문을 주어 수호하겠나이다. 이윽고 곧 주문을 설하니 아니마니 마네 마마네 지레 자리제 샤마 사리다이 선제 목제 목다리 사리 아이사리 상리사리 사이에 아사이에 아기니 선제사리 다라니 아로가 바사파자 비사니 내비제 아변다라 내리제 아단다 파레수지 구구레 모구레 아라레 파라레 수가차 아삼마삼리 붓다베기리 질제 달마 파리차제 승간열구산에 바사바사 수지 만다라 만다라 사야다 우루다 우루다교 사라 악사라 악사야다야 아바로 아마야 나다야. 세존이시여, 이 다라니 신주는 육십이억 항하의 모래알처럼 수많은 부처님들께서 설하신 것이옵니다. 따라서 만약 누군가 이 법사를 다치게 하거나 비방한다면 이는 곧 그 모든 부처님들을 다치게 하고 비방한 격이 될 것입니다. 그러자 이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약왕보살을 칭찬하여 말씀하셨다. 매우 훌륭하도다, 약왕보살이여. 그대가 법사를 어여삐 생각하고 옹호하는 까닭에 다라니를 설하니 모든 중생들에게 아주 크게 이익되리라.
그때 용시보살이 부처님께 사례었다. 세존이시여, 저도 또한 법화경을 읽고 외우며 수지하는 자를 옹호하기 위하여 다라니를 설하겠나이다. 만약 법사가 이 다라니를 외워 간직한다면 야차나 나찰, 부단나, 길자, 구반다, 아기 따위가 법사의 단점을 찾아내고자 하더라도 감히 틈을 엿볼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이윽고 부처님 앞에서 주문을 설하니 자래 마하 자래 옥기묵기 아래 아라바제 널레제 널레 다바제 이지니 위지니 지지니 널레지니 널레지바지. 세존이시여, 이 다라니 신주는 항하의 모래알처럼 많은 부처님들께서 설하신 것이고 또한 모두 따라서 기뻐하신 것이옵니다. 그러므로 만약 누군가 이 법사를 다치게 하거나 비방한다면 이는 곧 그 모든 부처님들을 다치게 하고 비방한 바가 될 것입니다. 그때 세상을 수호하는 비사문 천왕이 부처님께 사례었다. 세존이시여, 저도 또한 중생들을 불쌍히 여기며 법사를 옹호하기 위해 다라니를 설하겠나이다. 곧 주문을 설하니 아리나리 노나리 아나로나리 구나리. 세존이시여, 이 신주로서 법사를 옹호할 뿐만 아니라 또한 저 자신도 직접 법화경 수지하는 자를 옹호하겠나이다. 그래서 그가 머무는 백유순 영역 안에는 근심이나 재앙 따위가 일절 없도록 하겠나이다. 그때 지국천왕은 희상 가운데 천만억 나유타의 수많은 건달바 무리들에게 둘러싸여 있었다. 이윽고 지국천왕이 부처님 계신 대로 나아가 합장하며 사례었다. 세존이시여, 저도 다라니 신주로서 법화경 지니는 자를 옹호하겠나이다. 곧 주문을 설하니 아가네 가네 부리 건다리 전다리 마등기 상구리 부루사니 알리. 세존이시여, 이 다라니 신주는 사십이억의 모든 부처님들께서 설하신 것이옵니다. 따라서 만약 누군가 이 법사를 다치게 하거나 비방한다면 이는 곧 그 모든 부처님들을 다치게 하고 비방한 셈이 될 것입니다. 그때 회상 가운데 나찰녀들이 있었다. 첫째 나찰녀 이름은 남바요, 둘째는 비남바요, 셋째는 곡치요, 넷째는 화치요, 다섯째는 흑치요, 여섯째는 다발이요, 일곱째는 무염족이요, 여덟째는 지역락이요, 아홉째는 고제요, 열째는 탈 일체중생 정기였다. 그 열 명의 나찰녀들이 귀자모와 그의 아들 그리고 여러 권속들과 함께 모두 부처님 계신 대로 나아가 한 목소리로 부처님께 사례었다.
세존이시여, 저희들도 또한 법화경을 읽고 외우며 수지하는 자를 옹호하여 근심과 재앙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뿐만 아니라 누군가 법사의 허물을 찾아내려고 한다면 절대로 틈을 얻지 못하게 하겠나이다.
곧 부처님 앞에서 주문을 설하니,
이제리 이제미 이제리 아제리 이제리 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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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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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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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해 루에. 차라리 내 머리에 올라타게 할 수는 있을지언정 법사는 괴롭히지 못하게 하오리다. 그래서 야차, 나찰, 아기, 부단나, 길자, 비타라, 건타, 오마르까, 아발마라, 야차길자, 인길자 또는 하루나 이틀 사흘 나흘 내지 이래 동안 앓는 열병이든 늘 앓는 열병이든 혹은 남자 형상이든 여자 형상이든 어린 동자 형상이든 동녀 형상이든 그 무엇이든 간에 꿈속에서라도 절대로 법사를 괴롭히지 못하게 하오리다.
이윽고 부처님 앞에서 게송으로 말씀드리기를,
만일 우리 주문에 순종하지 않고 설법자를 괴롭힌다면 아리수 나뭇가지처럼 머리가 일곱 조각으로 쪼개지되 그 죄는 부모 죽인 죄와 기름 짤 때 속이는 죄 또는 말 저울질로 남을 속인 죄, 조다리 화합 승단을 깨트린 죄와 같아서 법사를 괴롭히는 자는 마땅히 그런 재앙을 받으오리다.
모든 나찰녀들은 이 게송을 읊고 나서 부처님께 사례었다.
세존이시여, 저희들도 마땅히 이 경을 수지 독송하며 수행하는 법사를 몸으로 직접 옹호하여 안락하게 하겠나이다. 그래서 온갖 근심과 재앙을 입지 않게 하고 모든 독약도 영향을 미칠 수 없게 하겠나이다.
부처님께서 모든 나찰녀들에게 이르셨다. 착하고 착하도다. 너희들이 다만 법화경의 제목만 외우는 자를 옹호한다 해도 복이 한량없을 텐데 하물며 경전을 완전히 다 수지하는 자를 옹호하는 복이야 얼마나 많겠느냐. 더욱이 경책의 꽃과 향, 영락, 가루향, 바르는 향, 사르는 향, 번기와 일산 및 악기를 연주에 공양하고 소등이나 유등, 그리고 여러 향유등에 속하는 소마나화 유등, 첨복화 유등, 바사가와 유등, 우발라와 유등의 각종 등불까지 밝혀서 백천 가지로 공양하는 사람을 옹호하는 복이야 더 말할 것이 있겠느냐. 그러므로 고제야, 너희들과 너희 권속들은 응당 이런 법사들을 잘 옹호하도록 하여라. 부처님께서 이 다라니품을 설하셨을 때에 육만 팔천 사람들이 무생법인을 얻었다.